안녕하세요. 저는 이상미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는 2003년에 사법시험 제45회를 합격하고 사법연수원 35기를 수료해서 지금 16년째 소송을 하고 있는 이혼과 형사법 전문 변호사입니다. 이혼과 형사법을 전문으로 하는 제가 이번에 헌법소원을 하나 하게 되었습니다. 헌법소원의 내용은 지난 12월 6일부터 시행된 코로나 백신 관련 방역패스 정책, 그리고 코로나 PCR 선제검사 명령, 그리고 마스크 착용 명령에 대해서 그 위헌을 다툴 생각입니다. 코로나도 방역정책도 또 백신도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었죠. 지난 2020년 초반부터 지금까지 한 2년여간 계속되어 온 일이었고, 많은 분들이 이 사태에 대해서 또 문제를 지적하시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지금 2년 동안 다른 SNS를 통해서 페이스북이라든지 블로그를 통해서 이러한 문제점을 같이 공감하시는 분들과 내용을 공유하고 또 소통을 나눠왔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방역 패스에 대해서 헌법소원을 시작하게 되자 같은 뜻을 가진 분들이 많은 분들이 소송을 같이 진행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존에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글로 설명을 드리고 소통을 했었는데, 글보다는 영상을 많은 분들이 또 편하게 여기시고 이해가 더 빠르신 것 같아서 제가 진행하는 소송의 내용이라든지 진행 상황, 이런 부분들을 글이 아닌 영상으로 나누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실시된 방역 패스는 아마 16개 업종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시설이라고 합니다. 16개 시설에서 백신을 접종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이용에 차등을 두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은 보다 자유롭게 16개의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데, 백신을 접종받지 않은 사람들은 의료적으로 백신 접종이 불가능하다든지 아니면 백신에 걸렸다가 완치가 된 사람이라든지 이런 예외에 해당되지 않는 한 48시간의 유효기간이 있는 PCR 검사를 받고 나서 그걸 증명해야지만 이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지금 질병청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면 백신 접종은 철저하게 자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법에서 아니 어느 21세기 문명사회 어디에서도 어떤 사람에게 어떤 주사를 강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백신을 이유로 한 백신 패스 또는 방역 패스는 사실상 이 백신 접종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48시간의 유효기간이 있는 PCR 검사를 받아야지만 그 시설, 가장 중요한 게, 가장 밀접한 게 바로 식당, 카페 같은 우리가 늘 이용하는 시설인데, 그런 시설을 48시간만 유효한 PCR 검사를 소지해야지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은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마저도 48시간마다 한 번씩 가서 PCR 검사를 받아오라는 이야기고, 그것은 사실상은 백신을 강제하는 정책입니다. 이 정책의 취지를 보더라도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사람들의 접종률 제고, 그러니까 접종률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 정책을 시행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백신이라는 것을 이유로 우리 국민들의 자유를, 기본권을 너무 심하게 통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리고 또 우리들은, 우리 의료인 연합과 함께 저와 함께 또 이 내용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이것이 위헌이라고 판단해서 헌법소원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헌법소원은 방역 패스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 12월 10일경인가 그 유명한 고등학생 유튜버 양대림 군이 아마 헌법재판소에 방역패스에 대한 헌법소원 심판 청구서를 제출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마도 방역패스만 다투는 거 아닌가 싶은데, 우리들은 방역패스와 더불어 마스크 착용 명령 그리고 PCR 선제검사 명령을 함께 다툴 예정입니다. 사실 방역패스가 국민들의 기본권을 침해하거나 아니면 위헌인 점에 대해서는 크게 논란의 여지가 없이 저는 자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마스크 착용 명령이라든지 PCR 선제검사 명령 부분은 많은 분들이 문제의식을 가졌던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부분 마스크를 쓰면 이 코로나가 예방이 된다는 믿음, 어떤 선입견 아니면 그런 종류의 상식을 가지고 계시는데 마스크 착용 명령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다는 것에 어떤 분들은 반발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있기로 또 이쪽 분야의 전문가인 많은 의료인들과 또 과학자들이 알고 있기로 마스크가 바이러스의 감염을 차단하지는 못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과학적인 사실 또 증거 이런 것들로 밝혀져야겠지만 마스크로 인해서 감기나 독감도 예방할 수 있을 만큼 어떤 마스크만의 효과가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마스크가 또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죠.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숨이 막히고 또 이게 생각만 해도 굉장히 더러울 수 있는, 왜냐하면 세균과 바이러스가 증식할 수 있고 한 번 쓰고 버리는 것도 아니고 여러 번 쓰는데 그 위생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과연 마스크를 쓰는 것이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닌데 이 마스크를 모든 국민들에게 강제한다는 것, 이게 과연 감염병 예방을 위한다는 목적 하에 적절하고 효과적인 수단인지 그 부분을 다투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툴 내용은 바로 PCR 선제검사 명령입니다. PCR에 대해서 이제 많은 또 논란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PCR 검사가 위양성이 많다거나 아니면 너무 증폭 횟수가 높아져서 이게 검사의 신뢰도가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런 어려운 부분은 일단 뒤로 미루고 아무런 증상도 없고 또 확진자와 접촉한 사실도 없는 사람들에게 일정 직종에 종사한다는 이유만으로 주기적인 PCR 선제검사 명령을 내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이유가 없는데 왜 바쁜 시간을 쪼개서 PCR 검사 명령을 받아야 하는지 전 이해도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법적인 근거가 과연 있는지 의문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PCR 선제검사 명령을 받은 분들은 추가로 PCR 선제검사 명령에 대한 헌법소원을 같이 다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 헌법소원의 대상, 즉 첫 번째 방역패스, 두 번째 마스크 명령, 그리고 세 번째 PCR 선제검사 명령 중에서 앞에 두 가지는 모든 국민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지만 세 번째 PCR 선제검사 명령의 경우는 명령을 받아보신 분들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번 소송에서 다 같이 한 팀이 되어서 이 세 가지를 같이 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제가 영상과 굉장히 안 친한 사람이고 글이 훨씬 편한 사람인데 글보다 영상이 편하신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말로 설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소송을 할지에 대해서만 일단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번에는 우리가 하는 소송이, 헌법소원이 대충 어떤 절차이며 왜 또 어떤 사람들은 행정소송을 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왜 헌법소송을 하는지, 헌법소원을 하는지 이런 부분을 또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이후로도 우리가 진행하는 헌법소원에 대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으면 이렇게 말씀으로 또 영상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도 차츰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